이 책이 바로 그 캐리 터너의 Radical Remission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말기 암 환자들이 살아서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기록 내용인데, 여기 보면은 9 key factor, 9가지 암 환자들이 완전히 회복된, 말기 암 환자 회복된 9가지 핵심 요소가 있는데 그걸 지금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거기 보면은 첫 번째, 식단의 근본적인 변화, 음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야 돼. 그 다음에 허브와 보조제, 해독과 면역 증강을 위한 약초요법이라든가 이걸 할 필요가 있다. 그 두 가지만이 이 육체에 대한 치료고, 나머지 7가지는 전부 마음에 대한 치유입니다. 그러니까 암 환자가 회복되는 데 있어서 80%는 마음이 회복이 돼야 돼요. 암은 그 자체가 병이라기보다는 당신이 지금까지 생각과 행동을 자연의 이치 맞지 않도록 해서 그것을 돌이키라고 가르쳐준 메시지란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동차 운전을 할 때 그 운전대 앞에 있는 계기판이 있죠. 그 계기판에 엔진이 고장나면은 엔진이 고장났다고 하는 등불이 들어와요. 예, 경고등이. 타이어가 펑크나면 타이어가 펑크났다고 하는 경고등이 메시지가 들어오죠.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여기 있는 등불을 꺼버려야 됩니까? 안 그러면 엔진을 고쳐야 됩니까? 자, 타이어 펑크가 났다는 이 경고등을 꺼야 돼요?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돼요? 저는 모든 병도 그렇고 암까지도 사실은 이 경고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암을 만들어내는 그 원인, 그 생각과 나의 삶의 습관, 행동을 반드시 고쳐야 된다. 저는 그걸 깨달았습니다.
박사님, 암 환자와 그 가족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자, 암 환자나 가족이 암 진단을 받았을 적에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떤 분들은 벼랑으로 떨어져 버린 것 같다, 이렇게까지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고 모두 근심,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일쑤인데, 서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암 환자가 나는 암 환자다, 그러니 내가 잘못될지도 모른다는 근심, 걱정에 잡혀 있으면은 암이 좋아지겠습니까? 나빠지겠습니까? 야, 나는 이미 다 나았다. 쉽지가 않지만은 그래서 나는 완전히 건강하다는 쪽으로 스위치를 본인과 가족이 그렇게 해서 정말 긍정과 감사로 바꿀 때 우리 유전자, 암 유발 유전자를 스위치를 끄고 암 회복 유전자로, 암 억제 유전자가 발현되도록 결정적으로 도울 수 있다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켈리 터너라고 하는 그 미국 UC 버클리의 우먼 닥터인데 자기 병원에서 실패해서 앞으로 여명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한 환자들이 몇 년 후에 좋아져 갖고 오는 사람이 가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관심이 있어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해서 많은 논문을 이렇게 검색을 했더니 말기 암에서 또 병원에서 치료 불가능하다고 하는 말기 암에서 극적으로 회복이 돼서 다시 생명을 얻은 환자들이 논문으로 검증되고 발표한 환자들이 1,000명 이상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자들을 만나고 치료한 그 치유자, 의사나 치유자들을 2년 동안에 세계 각곳을 다니면서 만났습니다. 나는 그 켈리 터너라는 여자 의사를 보면서 정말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의 생명을 그렇게 사랑해서, 저 같으면 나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검사를, 인터뷰를 하고 만나고, 아, 세상에는 이런 훌륭한 의사들 때문에 의학이 발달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의술이 개발되는구나. 이 책이 바로 그 켈리 터너의 Radical Remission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말기 암 환자들이 살아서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기록 내용인데, 여기 보면은 9 key factor, 9가지 암 환자들이 완전히 회복된, 말기 암 환자 회복된 9가지 핵심 요소가 있는데 그걸 지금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거기 보면은 첫 번째, 식단의 근본적인 변화, 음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허브와 보조제 해독과 면역 증강을 위한 약초요법이라든가 이걸 할 필요가 있다. 그 두 가지만이 이 육체에 대한 치료고 나머지 7가지는 전부 마음에 대한 치유입니다. 그러니까 암 환자가 회복되는 데 있어서 80%는 마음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첫 번째, 마음 관리에 있어서 건강 관리의 주도권 잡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의사 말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본인이 목표를 잘 정하라는 거예요. 암 환자 목표가 뭐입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입니다. 의사가 당신의 여명은 3개월밖에 안 남았다, 6개월밖에 안 남았다. 그 말을 고스란히 받아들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사 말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 나는 이미 다 나았어. 예, 온전케 됐어. 하고 오래 사는 모습을 믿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직관의 지혜를 따르기. 직관의 지혜라는 세상 의학의 지식을 따르는 게 아니라, 자, 자기 몸의 소리를 잘 듣고 예, 이 우주 자연의 그 근본 생명의 이치를 배워서 거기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바타 프로그램에 가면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주 중요한데 억눌리는 감정에서 벗어나기. 많은 암 환자들이 삶에서요, 너무 참을 수 없는 감정, 예, 억울함, 예, 억압된 분노, 이런 것들을 표출을 못해가지고 그걸 억눌러가지고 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여기서 그 이야기를 다 할 수가 없는데 가지고 있는 억압된 감정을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긍정적 감정 늘려가기. 즉 어떻게 해야 돼요? 어둠을 물러가게 하고 빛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에 정말 화평과 용서와 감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사회적 지지를 받아들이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내가 정말 완전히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보도록 만들어야 돼. 나는 암 환자니까 그냥 방에 누워 있어가지고 완전히 좌절된 그런 표정으로 있는 게 아니라 옷도 정말 잘 입고 잘 몸가짐도 잘하고 이미 건강해진 사람처럼 사회적 활동을 해서 사람들과 유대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영적 교감의 심화. 나는 육체를 가진 단순히 살로 되어 있는 육체적 존재가 아니라 내 안에는 정신체도 있고 영적인 존재이기도 해요. 그래서 암을 치료할 때는 자, 육체의 치료만 하려고 하지 말고 영적인 치유. 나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내 육체가 설사 암을 못 이겨가지고 흙으로 가더라도 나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아, 우리 서울대학의 정현채 교수님이 암으로 아주 한때 절망감이 있었는데 지금 제주도에 계신데 완전하시잖아요. 이제 그분 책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왜? 우리는 죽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일본 그 응급의학과의 야학이라는 교수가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책을 썼는데 또 스위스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라고 하는 이 스위스 우먼 닥터가 어린애들이 백혈병이라든가 소아암으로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게 연구를 했는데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종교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육체가 죽는다고 해서 우리 생명이 죽는 건 아니다 그런 이야기예요. 벼 껍질을 벗기면 안에가 쌀이 있고 씨눈이 있죠. 벼 껍질이 육체예요. 흰 쌀이 정신체고 씨눈이 영체예요. 계란 껍질을 벗기면 흰자 노른자가 있죠. 계란 껍질이 육체이고 흰자는 정신체이고 노른자는 영체다. Mind, body, spirit. 그게 이제 통합의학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 암 환자가 가져야 할 문제는 아, 나는 죽지 않는다. 사람은 죽지 않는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마음이 아, 내 육체가 언제 흙으로 가더라도 나는 죽지 않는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육체가 나으면 더 좋고, 안 나와도 암을 못 나와도 나으면 더 좋고, 이런 정도로 내 육체의 병에 연연하지 말고 영적인 힘을 키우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일곱 번째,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 살아야 될 강력한 이유를 찾기. 아, 내가 뭘라고 암에서 벗어나가지고 살으려고 하는가. 그러니까 내 인생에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가치 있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는 행복한 목표를 정해서 내 몸의 상태가 말기 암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그 목표를 향해서 도전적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켈리 터너가 발견한 치료 불가능한 말기 암 환자에서 생명으로 돌아온 사람들에게 9가지 특징입니다. 그래서 암 환자 가족들은 절대 긍정으로 이 켈리 터너의 우리나라에 불치병은 없다라고 번역됐던가, 아마 켈리 터너의 번역서도 나왔을 겁니다. 저는 이제 우리 병원 온 환자들에게 전부 이 9가지 핵심 요소를 이제 모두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예.
박사님, 30년 넘게 40년 가까이 암 환자를 치료하면서 느낀 점 혹은 깨달은 것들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뭐 여러 가지로 미숙하고, 예, 서투른 의사인데 제가 어떻게 뭐 암을 잘 치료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이제 많은 암 환자들이 지난 40년 동안에 저에게 이제 찾아오셨는데, 제가 하는 일은 제가 암 환자를 암을 치료하겠다 이거보다는 그 암이라고 하는 게 뭐냐. 저는 암 그 자체가 병은 병이죠. 그런데 그 병의 원인을 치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인은 결정적으로 그 사람의 생각과 행동에가 있는 거예요. 암은 그 자체가 병이라기보다는 당신이 지금까지 생각과 행동을 자연의 이치 맞지 않도록 해서 그것을 돌이키라고 가르쳐준 메시지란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동차 운전을 할 때 그 운전대 앞에 있는 계기판이 있죠. 그 계기판에 엔진이 고장나면은 엔진이 고장났다고 하는 등불이 들어와요. 예, 경고등이. 타이어가 펑크나면 타이어가 펑크났다고 하는 경고등이 메시지가 들어오죠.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여기 있는 등불을 꺼버려야 됩니까? 안 그러면 엔진을 고쳐야 됩니까? 자, 타이어 펑크가 났다는 이 경고등을 꺼야 돼요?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돼요? 저는 모든 병도 그렇고 암까지도 사실은 이 경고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당신 안에 고쳐야 될 병이 있어. 당신이 삶을 근본적으로 타이어 교체하듯이 삶을 교체하라는 경고 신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그래서 내용이 뭐냐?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생각과 행동을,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 행동은 뭡니까? 우리 숨 쉬고 먹고 활동하고 주변과 관계를 하는 행동을 고치라는 신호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2시간짜리 영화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그 영화를 정확하게 알려면 첫 장면에 들어가서 2시간 동안 끝까지 봐야 영화를 잘 알 수 있는데, 어떤 관객이 영화가 시작돼서 1시간쯤 상영되는데 중간에 들어가 가지고 그것도 5분이나 10분만 보다가 나와버렸어. 그럼 영화를 알 수가 있습니까? 저는 모든 병, 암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영화의 중간 장면이에요. 첫 장면부터 봐야 돼요. 내가 유아기 때부터 어떤 집안에 태어나서 주로 어떤 생각, 사고방식을 교육을 받아왔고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가. 그 다음에 행동을 어떻게 했는가. 행동은 아까 숨 쉬고 먹고 운동하고 일하고 주변과 관계, 화목을 했는가 아닌가. 그것을 어떻게 했는가. 그것을 고치라는 경고등이다. 당신의 생각과 행동이 이 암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원인이 됐어. 그걸 고치고 바꾸라. 그게 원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암 그 자체에 대한 치유도 잘 하셔야죠. 병원 치유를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잘 하시되 그 원인, 그 생각과 행동을 근본적으로 자연의 섭리에 맞도록 고칠 때 암이 치유될 수 있고, 또 암을 가지고도 오래 사는 암 면역 평형 상태, 암 동면기, 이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그 암의 원인, 그 사람은 생각과 행동을 바꿨지 않습니까? 아까 읽어드렸는데 그렇게 했더니 암이 자연 소실되거나 암을 가지고도 오래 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전문 의료기관에서 암에 대한 치료를 잘 하시되 암을 만들어내는 그 원인, 그 생각과 나의 삶의 습관, 행동을 반드시 고쳐야 된다. 저는 그걸 깨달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